자, 지금 명품거리를 거닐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 잔 여기 담아서 가자.
여기 어딘데? 어, 거기는
떠드는 와중에 얼떨결에 도착했습니다. 자, 사찰에 도착했어요. 이게 입장료가 있었나? 공짜였던 것 같은데?
없었었어, 없었었어. 내가 알기로. 약간 그 느낌이네. 코엑스에 있는 봉은사 느낌이네. 건물, 높은 건물 사이에 딱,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돼 이쁘네. 봉은사들은.
완전 다르네.
이게,
나찰이 뭔지는 아시죠? 나찰이 저기 부처님을 지키는 이분들이 나찰이십니다. 이분들이 나찰이셔서 여기가 나찰사로, 나한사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해요. 근데 나한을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 보통 서서 있잖아, 이렇게. 한국에도 보면 절에 이런 식으로 불국사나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앉아 계신 분들은 처음 보네. 이분은 누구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서두른 보람이 있었습니다. 여기 안에 랜드마크로 나한사라는 절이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방문을 했는데 사실은 올 때까지 이름도 몰랐고요. 그냥 절이 있다는 얘기만 듣고 그냥 무작정 왔었습니다. 와서 보니까 여기 이제 나찰들을 500점 이상 모셔놨는 절이고요. 구석구석에 볼만한 것들이 꽤 많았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종교적인 곳이다 보니까 사진을 못 찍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분위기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쉽게도 이 안에서 사진은 많이 못 찍었습니다. 나중에 숏폼으로 사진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은 따로 한번 숏폼을 만들어 보도록 하고, 나한사는 이렇게 구경을 한 다음에 우리는 어제 그 카페 사장하고 같이 아침 식사를 하러 그 카페로 갔습니다.
아니 여기는 왜 미술관을 하필 닫아가지고 미술 전시를 한대요, 여기 5층에서. 근데 어제 오니까 어제 오늘 닫았다고. 미술 전시는 못 보고 갑니다. 나중에 갤러리 관계자를 만나기 위해서라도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때 누가 아는 사람이 있다 그랬는데? 왕종이었나? 왕종인가 누가 여기 저기야 현대미술관에 자기 아는 사람 일한다 그랬거든.
어제 새로 사귄 친구인 아트센터 1층 커피숍 사장이 저희를 이제 아침 식사에 초대를 했어요. 자기가 빵을 사놓을 테니까 와서 커피를 마시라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카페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그 사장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이 사장이 묘족하고 토가족 친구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그 묘족 마을과 토가족 마을에 같이 가서 촬영하는 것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우리는 또 이제 점심을 먹으러 또 출발을 했어요. 아침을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우리가 바로 점심을 먹으러 이동한 곳은 충칭에서 유명한 18계단 면집입니다. 충칭이 원래 면이 유명한데요. 홍규가 조사를 했더니 이 집이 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집에 와가지고 곱창을 넣는 이제 매운 국수, 페이창미엔이라고 국수를 하나 시켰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된장콩, 메주콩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푹 삶았는 거랑 그리고 이제 고기 다진 거 얹었는 완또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충칭이라는 이름을 붙인 충칭면을 시켜서 우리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를 먹고 난 다음에 또 바로 우리는 저기 홍규가 조사해뒀던 밀크티를 마시러 이동을 했습니다. 이 밀크티는 전날 밤 야시장에서 그때 사 먹었던 거였었는데,
자, 홍규가 원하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사진 찍어서 보여주면 되겠지.
홍규가 유난을 떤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맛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러면 저거.
근데 이제 그날 원래 유명한 건 따로 있다고 그 전날은 다 팔려가지고 못 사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주문을 했는데 뭐 거창하게 생크림 올라간 거 이외에는 어제 마셨는 거랑 뭐 별반 차이는 없더라고요. 아무튼 홍규는 생크림 듬뿍 올라간 이제 밀크티 한 잔 주문을 마시고 저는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쉬다가 우리는 임시정부로 출발을 했습니다. 커피숍에서 나와서 한 30분 정도 골목골목 헤매면서 우리는 이제 겨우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찾아내서 도착을 했는데요.
저 계단으로 내려가야겠네. 아, 맞네.
생각을 못했던 게 이날 월요일이어서 뭐 미술관이고 여기 임시정부고 전부 다 휴관이었습니다.
야.
그래서 그냥 우리는 아쉬운 마음에 그냥 앞에서 기념사진만 찍고 그리고 마지막 코스인 건물을 통과하는 지하철을 보러 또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이거 지금.
자, 드디어 진입하고 있습니다. 철컹철컹 철컹철컹. 자, 이게 뭐라고 <laughs> 이거를 보고. 자, 드디어 찍었습니다. 자, 이제 찍었으니까 갈게요. 나오는 것도 찍어줘야 되나?
자, 이렇게 홍규와 함께한 충칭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편은 그냥 그렇게 재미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다 휴관이고 뭐 계속 돌아다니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3주간 홍규랑 즐겁게 여행을 했고, 홍규는 그 다음날 하루 쉬었다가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제 또 혼자서 다른 재밌는 여행을 준비해 볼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